저기가 아까 새롭게 증축하는 히말 롯지였고요. 쭉 내려와서 지금 여기가 우리가 지난번에 시누와에서 먹었던 칼파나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여기 이제 휴식하려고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 롯지 아래에 마구간이 하나 보이네요. 지금 소 한 마리가 여물을 열심히 뜯고 있고 편안한 휴식을 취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누와의 거의 한 4분의 3 정도는 내려온 것 같은데요. 그래도 아직도 갈 길이 먼 것 같습니다.
그또 뭐래? 개새끼 약속.
전망이 아주 좋은 롯지입니다. 휴식 취하고 있는 우리 일행들 모습이고요. 이쪽은 베고니아라고 하죠. 꽃들이 이렇게 잘 심겨져 있습니다. 다이닝 룸입니다. 여기 이렇게 게스트하우스에는 이렇게 화장실들이 우리 trekker들에게 무상으로 이렇게 항상 개방이 되고요. 또 휴식 공간도 항상 무상으로 이렇게 개방되는 것, 이런 것들은 우리 trekker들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त्यो बाहिर खाना पनि हुन्छ नि।
지금 따고 있는 것은 나무 토마토라고 하는 것인데요.
예.
저렇게 따서 바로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여기 롯지에 계신 분이 직접 내려가서 지금 따서 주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토마토 100루피?
응.
<laughs>
하나 100루피. तपाईँ खाना अनुसार मिलाउँछ। तपाईँ 이 아저씨는 엄마 없습니다. 엄마.
엄마가 없어. 아유, 그렇구나.
예.
자, 저기는 촘롱마을. 지금, 아유, 저기까지 지금 올라갈 생각을 하니 까마득합니다. 자, 우리 구정홍 친구님 한 말씀 하시죠. 저기 촘롱까지 가야 되는 어떤 그런 심경에 대해서.
저기 1시간이면 이번 여정에 99%를 끝을 내게 됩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까?
상당히 기대도 되고 피로가 확 풀리는 느낌입니다.
알겠습니다. 하여튼 끝까지 화이팅 합시다. 예. 자, 이제 방금 도착한 우리 젊은 친구들입니다.
이게 한국 사람도 왔네. 어? 얘 이거 아니 왔어?
뭐 첩부차려 이렇게?
어. 웃긴 놈이야 저거.
마차부질 아니에요?
아니야?
아, 그게 아닌가요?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 조금 작다, 크게보다는. 자, 지금 보셨다시피 우리 젊은 친구들 굉장히 많이 지금 이 안나푸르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방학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우리 친구들이 그 코로나 기간 동안 등산에 이제 취미를 붙였는데, 이제 국내에 있는 산을 웬만큼 이렇게 다니고, 이제 글로벌로 이렇게 뻗어나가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아닌가 싶어서, 우리 산악인으로서 또 트레커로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저기 아래 이제 그 드디어 촘롱다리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우리 친구, 구종 친구가 제일 먼저 지금 건너고 있는데요. 너무 멀리서 찍어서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열심히 뛰어가고 있습니다. 저 다리가 이 지역에서는 가장 긴 출렁다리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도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 다리를 건너면 이제 본격적으로 촘롱마을로 다시 이제 상승해서 오르막 계단을 약 한 2200에서 2500개 정도 올라야 되는 그런 그 오늘의 마지막 또는 하산길의 마지막 굉장히 그 힘든 그런 그 마지막 코스가 되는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일행들이 출렁다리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고요. 지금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저 다리를 지나서 저 계단들을 쭉 올라서 저기 지금 주황색 그 포터들 짐 올라가는 거 혹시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요. 저 포터들 올라가는 길을 따라서 쭉 해서 저기 지금 저 통신탑이라고 해야 되네. 통신탑 보이는 저기까지 지금 올라가야 되는 그런 지금 좀 힘든 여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본진 한 대여섯 분이 이제 출렁다리를 곧 건널 것 같습니다. 그 포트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잠깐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여기 오시면은 그 트렁크나 그런데 개인적으로 가지고 온 짐들을 다 그 포트용 백에다가 넣어줘야 되는데요. 그게 이제 우리 여기 현지 포터들이 그 두 개씩 그 카고백을 15kg 이내로 좀 제한이 되어 있는데 그 카고백을 두 개씩 묶어서 저렇게 이동을 시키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각 그 자는 그 숙소까지 매일 이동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숙소에 도착해서 그 카고백에 있는 뭐 용품들 또는 갈아입을 옷 또는 뭐 세면도구 아니면은 뭐 이렇게 음식물 이러한 것들을 먹고, 또 이제 아침에 출발하기 전에 그 카고백을 싸놓으면 이 포터들이 그 카고백을 다음 목적지까지 또 이렇게 이송을 해주는 그런 그 프로세스인데요. 뭐 솔직히 저 30kg이나 되는 저런 무거운 그 카고백을 머리에 이렇게 끈을 해서 메고 가는 어떤 그 자체를 보면 조금 좀 안쓰럽다는 생각도 들고 또 미안하다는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그 제가 알프스 갔었을 때는 그 당나귀가 그 카고백을 이렇게 옮기는 것을 보고 그것도 살짝 좀 이렇게 너무나도 짐이 많은 것이 좀 이렇게 당나귀에게 큰 부담이 되지 않느냐 싶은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당나귀도 아닌 직접 우리 포터분들이 이렇게 옮기고 계시기 때문에 그 수고로움에 대해서 너무 고맙기도 하고, 또 어떤 다른 혹시 방법이 없을까, 뭐 예를 들어서 우리 그 trekker들이 짊어질 수 있을 만큼만 짐을 가지고 와서 뭐 최소한도의 어떤 그런 그 용품만 활용을 해서 이렇게 트레킹을 하는 뭐 그런 트레킹의 어떤 문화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한번 건너 보겠습니다. 저도 건너기 전에 여기 잠깐 올라가서 주변 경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출렁다리가 있고 저기 건너편에 계곡이 흐르고 있고요. 저 위쪽으로는 폭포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잘은 안 보이는데 있는 것 같고, 아래쪽으로 계곡이 흐르고 있고 출렁다리가 멋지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 다리를 건너서 저 계단을 올라서 촘롱마을로 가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촘롱다리 건넙니다. 제법 많이 흔들립니다. <laughs> 조금 겁이 많으신 여성분들은 좀 겁나실 수도 있을 정도로 좀 많이 흔들리고요. 오른쪽으로 그 계곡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계곡을 보면서 그 설악산, 그 오색 쪽으로 내려올 때 그 오색 계곡 쪽, 폭포 쪽, 그 계곡이 좀 생각이 나네요. 반대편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물이 시원하게 흘러내려가고 있고요. 이 물 색깔은 아까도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석회질 성분이 있기 때문에 물 색깔이 약간 탁한 그런 푸른 빛을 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출렁다리 다 건너가고 있습니다. 네, 출렁다리 무사히 잘 건너왔습니다. 뒤쪽으로 우리가 지나온 길들이 보이고 있습니다.